블랙 팬스 뽀시래기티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히어로 블랙팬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박스에 보이는 제품을 리뷰할 예정입니다. 이 박스 안에 든 것은 무엇이냐? 바로 에이플러스 스탠드 애견 드라이기라는 어, 고급형 제품입니다. 한번 다같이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오, 안에 구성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와우, 제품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죠. 구성품들이. 자, 우선 보시면 스탠드이기 때문에 어, 각종 연결봉들이 들어있습니다. 오, 아마 이게 이제 봉의 마지막에 연결되는 본체인 것 같은데 오, 상당히 무겁군요. 자, 우선 본체는 옆으로. 자, 그리고 박스는 크지만 뭐 크게 구성품은 별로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밑에 스탠드를 지지해주는 이제 바퀴, 밑에 하단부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봉 두 개와 박스를 잠깐 치우고 한번 보시겠습니다. 딱 이거밖에 없습니다. 세 개. 보시면 본체, 그 다음에 연결봉 두 개, 그 다음에 하단부, 밑에 받침대 이렇게. 박스는 크지만 이렇게 세 개, 그 다음에 제품 설명서 에이플러스, 에이플러스 스탠드 제품이라는 겁니다. 이 부분을 누르고 꾹! 꾹! 오! 꾹! 하니까 들어가죠? 지금 소리가 딸깍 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설명서 자, 보실게요, 같이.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드라이어와 여기 보시는 드라이 머리와 밑기름을 그림과 같이 배치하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배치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드라이기 머리인 것 같고요. 자, 여기가 여기가 보시면 하단부, 하단부에 연결되는 이 봉과 연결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봉이 앞뒤가 순서가 없어요. 자, 그냥 여기 보시면 여기 별도의 봉이 들어가게끔 되어 있어서, 그리고 고정을 시켜주는 방식이어서 앞뒤 구분이 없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돌려주시기만 하면 고정이 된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바로 본체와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본체도 그냥 바로 네. 자, 그러면 전체 설치한 어, 전체 본체의 모습을 한번 감상해 보시죠. 자연풍에서 저온, 중온, 고온, 그 다음에 power off라고 해서 이제 바람 세기겠죠. 약, 중, 강. 네, 이렇게 바람 세기의 버튼, 그리고 당연히 높낮이가 조절이 되겠죠. 이렇게 조절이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여기에서도 높낮이가 나의 설정에 맞지 않다 그러면 여기 봉을 내리셔서 높낮이를 선택하실 수 있다는 거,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거, 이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저희가 리치 제니를 목욕을 한번 시키고 한번 첫 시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음, 드라이기를 최대 파워로 했을 경우에 소음이, 소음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드라이기의 소음보다 작다고 느껴집니다. 정말 강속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밖에 소음이 나지 않는다는 거에 대해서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정말 생각보다 조용합니다. 자, 이제 리치와 제니가 털을 다 말렸습니다. 우선 오늘 에이플러스 펫 드라이기 저희가 실제로 구매해서 사용을 해보니 우선 가장 세기의 바람도 드라이기 소음보다는 적다. 그리고 온도도 자연풍, 그 다음에 저온, 중온, 고온으로 네 가지 바람 유형을 선택해서 해봤는데 정말 바람 온도도 알맞게 정말 적절하게 잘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저희가 이 제품을 구입하게 된 것에 대해서 후회를 하지 않을 정도로 정말 오늘은 편안하게 어, 목욕 후에 털 말리기를 정말 성공적으로 마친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제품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추천을 드리고, 정말 한정적인 공간에서 정말 양손을 자유자재로 말릴 수 있는 장점, 그리고 펫 드라이기의 기능과 이렇게 조합이 되니까 정말 리치와 제니의 목욕하기가 정말 앞으로 더 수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짱입니다. 오늘도 뽀시래기티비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에이플러스 펫 드라이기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